베트남 호치민 여행 준비하시나요? 가장 중요한 호텔 예약, 어디로 얼마에 예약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저희가 여행하기 좋은 호텔 1에서 3위를 소개해드릴게요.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전세계 호텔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도심과 조금 떨어져 있어 조용한 호텔, 골프장, 스팀룸 등 다양한 부대시설 구비, 실외 수영장과 루프탑이 특히나 아름다우며 깨끗한 객실에서 보는 city view도 일품. 숙소 주변에 카페 맛집, 각종 편의시설이 있어 도심이 아니어도 편리하게 숙박할 수 있는 곳. 3군에 위치해 있지만 1군까지 거리도 가까운 5성급 호텔. 호텔 바로 맞은편에 대형마트와 편의점이 있고 바로 옆에 맛있는 닭살국수집이 있으며 조금만 걸으면 식당과 ATM도 많이 있어서 이용 편리. 호텔의 쾌적함과 집의 안락함을 갖춘 최고의 숙소. 널찍한 거실, 편안한 침대, 깨끗한 욕실. 주방용품도 많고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완비. 수영장에는 탈의실, 사우나, 샤워시설, 사물함까지 구비. 커플, 가족 여행객 모두 만족스러울 호텔로 추천. 1군 핵심 지역에 위치한 5성급 호텔. 도심 도보 관광이 수월하며 시티버스 타는 곳까지 10분 이내로 걸어갈 수 있어 호치민의 도심 관광의 최고의 선택. 90년 이상이 된 호텔이라 연식이 있지만 클래식하고 고풍스러운 인테리어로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 깨끗하고 넓은 룸 컨디션, 아담하지만 깨끗한 수영장, 아름다운 스카이라운지 view로 인기 많은 숙소, 맛있는 조식과 친절한 서비스까지 앤틱하면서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숙박하기 좋은 호텔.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전 세계 호텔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